시상식 원피스도 샀어요. 무대 뒤집어 놨다 내가. 고호. 드레스 준비됐어요? 지금 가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 차에 타봐요. 오, 눈 실종. 오, 혹시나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연말 시상식, 연말 아이돌 스펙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찐 연말이잖아요. 시상식 같은 그런 중요 행사는 못 참지. 그래가지고 또 연말 시상식에 좀 참여를 해보려고 셀프로 시상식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하면서, 오늘은 제가 클렌징에 좀 초점을 맞춘 영상이라서 메이크업은 좀 빠르게 빠르게 호로록 호로록 넘어갈 예정인데, 오 호로록 잘한다, 호로록 호로록. 아, 그리고 제가 시상식 원피스도 샀어요. Go go. 호로록 호로록. 피부 메이크업은 미리 끝내놓은 상태고 시상식에 맞게 이 아이 메이크업과 립에 이렇게 자, 투쿨포스쿨. 저 눈썹 탈색했어요. 티나요? 눈썹도 조금 존재감 있게, 길이감도 있게.
Nope.
마마에 나온 아이돌 분들 화장을 조금 이렇게 참고를 하려고 하는데 열심히 할게요. 시스타앤 라이너. 라이너는 섀도우에 또렷함을 더해주는 느낌으로 통속 눈썹을 하나 붙여줄게요. 요거 또 영롱한, 와우! 찢었다 찢었다. 무대 뒤집어 놨다 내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늘은 입 밑에 고혹적으로 찍을 거, 고혹. 드레스 준비됐어요? 지금 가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라에서 샀어요. 89,000원. 시상식 드레스라서 비싸요. 89,000원. 솔직히 화장만 봤을 때는 저 언니가 또 다 하고 나니까 이 전혀 이 옷과 함께 기죽지 않고 빛나고 있죠. 혹시 이거 관심 있어요? 이 옷 살 거예요? <laughs> 살 거면 정보 적어놓고. 어깨가 뽕이 들어있는데 진짜 여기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잖아. 안 웃겨. 제가 포토존을 위해서 입은 드레스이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보라.
<laughs> 이렇게 제가 엔딩 공연은 잘 마치고 왔고요. 이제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
메이크업 한 지 5분 만에 지우려니까 되게 현타오고 되게 재밌다.
그쵸? <laughs> 재미없어. 오늘의 주인공은 메이크업이 아니야. 원피스도 아니야. 클렌징입니다. 폰즈 클리어 헤어 스파 립앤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이 제품은 <laughs> 보이시죠? 제가 얼마만큼 썼는지. 이건 제가 너무 오래전부터 쓰고 있던 제품이라 가지고 사실 이게 광고 영상이니까 폰즈에서 이 제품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laughs> 굳이 새 거 안 까고 제가 쓰던 거 보여드리면서 이 제품으로 같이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눈화장 좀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안 써본 사람 있으면 차에 타봐요. 나랑 좀 이야기 좀 해보자. 그러니까 제 욕실에 거의 고인물템이라 가지고 정말 과장 안 하고 10통은 넘게 썼을 거예요. 근데 아마 나랑 비슷한 분 지금 보는 분 중에 많을걸? 이 사용하시는 법은 다 아시죠? 듬뿍 이렇게 눈에 살짝 얹어두는 거죠. 속눈썹을 붙였으니까. 이렇게 눈화장 지울 때가 제일 쾌감이 쩔거든요. 이거는 뭔가 누구 앞에서 보여주기 조금 <laughs> 좀 그래. 사기친 것 같아. 눈 완전 가까이 쓰는 거잖아요. 근데 눈이 따갑거나 그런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어. 오, 눈 좀, 오. 이게 몇 년째 그냥 제가 이걸 쓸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잘 지워지고 자극감 없고 뭐가 더 필요해. 화난 거 아니에요. 얘는 제가 아마 무덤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그리고 이게 계속 1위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5년 연속 1위. 1위를 한 번만 한 게 아니야. 그냥 한 번 잠깐
나 1위 했어 엄마. 나 100점 맞았어 이러고 다음에 50점 맞아오는 이런 애들이 아닌 거야.
그냥 전교 1등 같은 애들인 거지. 폰즈 리무버는 혹시나 진짜 진짜 혹시 안 써보셨으면 나 진짜 실망스러울 것 같은데 한 번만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립도 똑같아요. 립 딱 얹어놓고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서 지워주시면 립도 지워집니다. 오늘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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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은 짜라란! 익숙하실 건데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에요.
저 개인적으로도 소개해드릴 만큼 좋은 제품이었었는데 또 우리 폰즈 담당자님들이 이거를 또 좋게 봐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광고까지.
Thank you. 이 제품을 오늘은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솔직히 클렌징 폼이 거기서 거기지 뭐가 다르겠어 라는 생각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제품 쓰면서
제가 굉장히 생각이 짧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이 폰즈 클리어 스파 클렌징 폼이요. 진짜 새로운 제형, 새로운 사용감이었어요. 제가 사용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만 봐도 제형이 좀 달라요. 근데 이거를 삭삭 문댄다? 클렌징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보여요? 이게 피부에 얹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 얼굴에 남아있는 선크림이나 피부 메이크업 같은 거 그런 걸 녹여주는 느낌이에요. 클렌징 로션처럼. 얼굴에 이렇게 해.
문지면 피부 메이크업이 녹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건 진짜 사용해보시면 그 느낌을 아실 거예요. 저는 평소에는 선크림만 바르잖아요. 그래서 요즘 클렌징 워터나 오일 안 쓰고 얘만 단독으로 해가지고 세안하고 있는데 잔여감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지울 때 지워지는 그 거품조차도 진짜 보드라워요. 이렇게. 솔직히 클렌징 폼으로 이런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기도 하고 저한테는 조금 되게 혁명적인 제품이었어. 무튼 그래서 이게 제가 신기해가지고 좀 알아보니까 5년째 1위 하고 있는 립앤아이 리무버 여기에 들어있는 클리어 스파 성분이 이 클렌징 폼에도 들어갔대요. 그래서 되게 순하고 자극 없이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는 거래요. 근데 진짜 이건 사용해보셔야 알아. 진짜 폰즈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기술적인 아이다. 그래서 저는 사용하면서 자극감은 전혀 못 느꼈습니다. 이게 또 알아보니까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세안하면서
미세먼지랑 모공 속 노폐물들까지 99% 세정력을 갖췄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2주 동안 꾸준히 사용하면서 블랙헤드 효과를 본 분들이 있다고 실험 결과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한 달 넘게 사용하면서 어? 그거 나도 효과 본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게 이 코 쪽에 제가 블랙헤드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세안하고 아 블랙헤드가 좀 있네 하면은 바로 조금씩 짜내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 클렌징 폼 쓰고 나서
그랬던 횟수가 잘 기억이 안 남을 정도로 좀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눈에 띄는 모공이 적어졌다는 거지.
그래서 아 이거 뻥은 아니네 하고 제가 직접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재차 강조하는 포인트, 선크림 세정력 만족도가 100%였다. 이거는 제가 집에 자본상 UV 카메라까지는 설치를 하지 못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한인데 저 대신에 이 폰즈 제품 상세 설명란에 직접 실험하신 영상이 있어요. 움짤 같은 걸로. 그거 보시면 납득이 가실 거예요. 무튼 이렇게 해서 개운하게 세안하기 완료를 했습니다. 이런 번쩍이는 옷 입고 이 얼굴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유니크하다, 그쵸?
지금 보여드린 이 폰즈 제품들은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우리들의 방앗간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 얼른 잠자리에 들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제 벌써 연말이어서 연말 모임 뭐 이런 파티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때 또 화려한 화장 하고 싶으신 분들 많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 이 폰즈 립앤아이 리무버 클렌징 폼까지 함께 사용하셔가지고 연말 메이크업 깨끗하게 지우시면서 꿀잠 주무시면 어떨까 싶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세요. 안녕! Good night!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So come home, there's no better.